너무 많은 양이 안 나와도 이번, 이번에
이렇게 고리가 만들어지거든요.
단장님, 음, 여기는 어느 단체예요?
네. 저희는 늘솜 봉사단입니다.
예, 얼마 정도 되셨어요?
지금 저희가 이천십팔 년부터 했으니까 육 년?
아, 육 년. 는 어떻게 시작하신 거예요?
아, 제가 좀 뜨개질을 좀 좋아하기도 했고요. 관심이 있어가지고.
네. 이걸 이렇게 뜬 상태에서 좋은 쪽으로도 많이 보내신다고 하더라고요.
네, 이제 뭐, 이제 독거 어르신이나, 이제 저희는 이제, 어, 독거 어르신들 위주로 많이 하고 있고요.
어, 예, 예. 음,
뭐 이제 좋아하실지는 모르겠지만, <laughs> 저희 마음의 위안으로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이제 손으로 하고 예쁘게 해서 어르신들 좀 기쁘게 해드리는 게 저희 또 이제 만족도가 있어가지고 하고 있습니다.
아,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아니, 저도, 음, 네. 아, 너무 좋은 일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.
센터 있는 분들한테 전달해서 또 전달할 수 있도록 지역아동센터로 가려고 지금 계획은 그렇게 만들었어요.
아, 그렇게 좋은 일을.
이제 방학이고 뭐 그런 기념해서 애들한테도 좀 뭔가 기념이 될 만한 게 뭐 없나 싶어가지고 이제 봉사자분들이 모여가지고 의논 끝에 결정한 거예요.
음.